우리가 정하자.
호성이가 정하자.
뭔 소리야? 스토리를 뭘 정해?
큰 주제. 큰 주제를 하나 정하고 거기서 해보자고.
큰 주제? 큰 주제라. 어허.
운동수단으로 하겠습니다.
운동?
아, 그냥 먼저 떠오른 사람이 말해.
운동수단.
운동수단?
어?
뭐야, 이거 다 쓰는 거 아니야?
운송수단이 아니고 운동수단?
기차 이런 거 있잖아.
아, 오케이. 운송수단.
아,
아, 그냥 탑승물 그런 걸로 말하면 되지 그럼.
운동수단.
똥이라 했어 내가.
그치.
잠이야.
합성물로 합시다.
어? 뭐 합성물이라고요?
성물 말고 탑승물.
아, 합성물 말고 탑승물.
반박물이요? 참.
어?
아, 됐다.
누가 나랑 똑같은 걸 했는데? 누가 나랑 똑같은 걸 했는데?
아니 이게 뭔 탑승물이야?
왜
아, 주제를 정하고 하라고?
큰 주제를.
탑승물 아닌데?
아, 그게 탑승물이었어?
응.
나 밥 먹자라 했는데.
미친.
미안해. 못 들었다. 노래 때문에.
뭐지? <laughs> 방금 얘기하고 있었는데. <laughs> 아이고, 못 그리겠다. 아, 잠깐만.
어떻게 그리지 이걸?
내 다이너마이트 노래 좋지 않냐?
냉.
노래는 좋아.
그럼 뭐 방탄 안 좋나?
<laughs> 논란.
<laughs>
어허, 어디서 사람을 생매장 시키려고.
민서 아닌데? 어허.
운성이었다. 역시 몰아가는 방인가?
<laughs>
어떻게 생긴지 모르는데.
A few inches later.
누가 아직 안 그렸노? 커튼 안 그리나?
너 누구야?
아, 얘들아 미안해.
6 hours later.
저
오케이.
끝났어 벌써?
Get it. 예, 마지막이야 이거.
정치적 얘기를 하면 바로 그냥 간다고.
자, 갑시다.
제가 오해는 꺼냈습니다.
박성호, 박성호.
이씨,
아,
가자.
바로 그렸지. 잠들어.
잠들어.
잠들은 뭐야? 저기 자? 애들이.
<laughs>
이게 이렇게 됐구나.
그걸 또 받아쳤어.
뭐야? 잘 받아쳤어.
야, 저거 어떻게?
아, 이게 디칼이었어?
아, 이게 칼이야.
어.
야, 쟤 저, 왜 이렇게 징그럽?
왜 그래?
무한 열차.
이걸 또 훈이가 맞췄네?
무한으로 발산하는 기차.
아, 저건 너무 딱 잘 만들어놨어.
발사.
<laughs> 잘 살아남기. 멋있다.
아니 이거 신승훈이었냐?
이게 있을까?
뭐야?
이게 있었음?
변신.
아, 이게 우악굿으로 됐구나.
딱 봐도 베리오트잖아. 어? 아, 이걸 모르네. 아, 바로 그렸었어.
아니야, 잘 나오네.
바로 나오네.
아, 여기서 이렇게 됐구나.
아,
아,
징그러 저거. 아 징그러. 아 너무 징그러.
BMW가
밥 먹자.
아,
멋있다.
밥, 아 누가 여기서 밥국자라고 적어놨어. 누구야 밥국자.
밥
내가 제대로 보여줬어.
아니 그래서 저렇게
그래서 이게 코코볼이 된 거야?
마이크.
코코볼.
마이크로, 야 마이크로.
콩자반 아니야? 콩자반?
진짜 썩었는데?
마이콜로 코코볼 먹기.
김.
아, 이거였구만. 이게 내 거, 나에게 왔구만.
아, 이거였구만.
잘 그렸습니다.
오.
야 개잘 그렸다. 야 근데 야 근데 야, 야
그래서 난 말했지.
야,
누가 이승행 지하철 누구야?
저렇게 갔는데 어떻게 해?
아, 아,
근데 나 대충 서브웨이 그래서 지하철이라고 그랬어. 한국에 이승이라 적어놨잖아.
한국이잖아.
이승이라고 적어놨잖아.
벨라가 맙소사.
잘 나가 없어.
아, 이거였구나.
엄마 홀리 쉣.
좋았어.
내가 유로트럭 보니 아 자심을.
아, 니였구나.
어 저거 잘 그렸다. 저 뭔데?
내가 그래서 말했지. 이소 유튜브 구독하지 마요.
와, 깔끔해, 깔끔해.
잘했다. 새끼 두 명 뭐야?
딱한 친구들을 위해 라이브를 좀 켜주죠.
유튜브가 뭐야? 대문아
여기서 머니아시 또 나옵니다.
이건 했어. 검색해서.
아니 아니 김대현 왜 자꾸 똑같은 거 그리냐고.
효율성 효율성.
난 다른 게 왔어.
원래
그래서 해줬어. 무한열차 위에서 칼을 내고 제 이름 제 이름 기억이 안 났어.
아니, 그냥 기카, 그냥 기카를.
제 이름 기억이 안 나가지고
어 이거 좀.
어, 갑자기 무단일 처리갔냐고. 코주로.
어지러워.
왜 자꾸 코 강조하냐고.
내가 좋아하는 둘이 다 코가
호성이 케인한테, 호성이가 케인한테 중독됐나 봐.
오토바이
아마 오토바이
내가 좋아하는 둘이 다 코가 대단해서.
오토바이로 기차를 타야 된다고.
선로를 달리는
누가 자전거 타는 오토,
차 어디 갔냐고 기차.
아, 오토바이 어디가?
김태우
저기 오토,
오토바이 증발.
오토바이 어디 갔냐고.
자전거 타.
내가 돌았냐고.
근데 누가 봐도 오토바이지 저거는.
이게 어쩜 오토바이야 근데.
야 저게 어딜 봐서 오토바이야.
나는 그래서 우산 타고 날아가는 사람 아니고
자전거
저게.
님 한판에요.
아 이거 누가
이게 왜?
뭐야, 이런 게 있었어?
아, 누가 슬라임 만들었어 이거.
누가 이거 전생했더니 갑자기.
슬라임 됐다고? 아니,
잘 봐라. 서성이 있네.
내가 나의 전생이 낫긴 했거든. 아니, 전.